왼쪽, 오른쪽 모든 측면을 지배한 손흥민은 완벽 그 자체였다. 사우스햄튼의 홈에서 벌어진 프리미어리그 16라운드. 워낙 클래스 차이나는 두 팀의 대결 결과는 처음부터 정해져 있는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비록 최근엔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왔지만 손흥민의 폼이 복귀한 토트넘과 달리 사우스햄튼은 7경기 중 승리는 단 한 번, 실점은 무려 36점이라는 부분에서 사실상 이 팀이 손흥민을 막을 수 있는 전략 같은 게 존재할 리가 없었습니다. 스피드는 물론 경합에서도 절대 이길 수 없을 것이 뻔하니 정공법으로 손흥민을 상대할 수는 없었고, 때문에 사우스햄튼이 선택할 수 있는 유일한 전략은 바로 전원이 수비에 가담하는 텐백이었는데요. 딱히 새로울 게 없는 전략이었지만 사우스햄튼의 수비 전략은 생각보다 잘 먹혀 들어가는 듯 보였습니다. 전반 내내 토트넘은 좌우 측면과 중앙을 가리지 않고 사우스햄튼의 페널티 박스를 사정없이 공략했으나 몇 번의 유효 슈팅을 빼면 이렇다 할 효과를 거두지 못했고, 특히 집중 견제의 주요 대상이 된 손흥민은 잠깐 동안 중앙에서 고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손흥민이 뛰고 있는 좌측 인버티드 윙은 포워드와 중앙 공격수들을 자유롭게 풀어주는 효과가 있지만 그만큼 집중 견제 대상이 되기 쉬운 법. 하지만 손흥민은 최근 경기에서 연속 골을 터뜨릴 정도로 좋은 활약을 이어갔기에 사우스햄튼으로선 그에게 공이 가지 않도록 패스루트를 원천 차단하는 것이야말로 패배하지 않는 최선의 전략이었습니다. 그런데 컨디션이 최상인 손흥민은 그들이 상상하는 것 이상의 파괴력을 보였습니다. 아무리 손흥민을 잘 묶었다 한들 전반전에 5골이 들어가는 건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현상이었고, 손흥민은 드리블이면 드리블, 패스면 패스, 게다가 슈팅 한 방이 날카로웠던 찬스가 나올 때마다 사우스햄튼 수비에 혼을 찌르는 공격으로 이를 모조리 유효 슈팅으로 연결해버립니다. 무엇보다 공포스러웠던 건 공격 타이밍을 한 박자 빠르게 잡으면서 사우스햄튼 수비들의 예상을 조금씩 앞섰다는 것인데요. 축구 전문가들이 말하길 사실 이 모든 건 폼이 되살아난 손흥민을 100% 활용한 전략 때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이는 포메이션만 봐도 알 수 있었는데 4-5-3-5-3으로 나선 토트넘에 맞선 사우스햄튼의 포메이션은 4-3-5-3-2 중앙에 포진된 미드필더 4명이 거의 수비수처럼 움직이며 7명이 단단한 수비벽을 만들고 있었으나 이 같은 두터운 수비벽을 뚫어낼 선수는 오로지 손흥민밖에 없다고 판단한 모양입니다. 비록 사우스햄튼 선수들의 평균적인 피지컬이 180cm를 훌쩍 넘어갈 정도로 압도적이긴 하지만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이들의 순간 가속도가 현저히 떨어지는 점을 캐치하고 크로스나 코너킥 같은 세트피스 대신 아예 필드에서 끝장내기로 마음먹은 것이죠.
실제로 전반이 끝나기 직전까지 양팀의 볼 점유율은 무려 8대2, 슈팅 수는 12대 3이었다. 패스 수는 무려 347대 79라는 기괴한 숫자로까지 벌어졌습니다. 말 그대로 토트넘이 일방적으로 공격하고 사우스햄튼이 그걸 힘겹게 막아내는 양상이 반복된 것인데요. 이대로면 야구 스코어가 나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상황. 하지만 해결사로 나섰던 손흥민은 아직도 굶주린 모양새였습니다. 손흥민은 전반 15분이 넘어가면서 평소와 다른 독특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이는 전반 7분에 자세히 드러나는데, 중앙에서 공을 넘겨받은 손흥민은 순간적으로 사우스햄튼의 예측을 비틀어 날카로운 키패스를 날렸고, 이 슛은 비록 각도가 살짝 비틀어지는 바람에 골대에서 빗나가고 말았지만 이미 만신창이가 되어 있는 사우스햄튼을 얼어붙게 만들기에 충분했습니다. 문제는 손흥민이 예측 밖의 움직임을 보이면서 사우스햄튼의 수비가 더욱 굳어져 버렸다는 것. 이때 손흥민은 랑케 부진의 왼쪽 윙어임에도 불구하고 과거 해리 케인이 자주 보여줬던 포스트 플레이, 즉 중앙까지 내려와 공을 받아 연계를 해주는 초유의 선택을 하는데요. 이는 사실 양날의 칼일 수 있었습니다. 보다 다양한 방향에서 공격할 수 있도록 팀의 역동성을 끌어올리긴 하나 적절한 순간에 팀의 주포가 실종돼 버리는 문제 때문에 결정적인 득점을 못해버리는 상황이 나올 수 있었는데요. 이날 한 골과 도움 2개를 기록하는 등 최고의 활약을 선보인 손흥민이 이토록 상대를 몰아붙였던 건 올 시즌 주장으로서 모범을 보이고 있는 손흥민에게 더욱 무거운 부담이 지워졌다는 걸 의미했습니다. 자신에게 얽힌 여러가지 루머들과 갈수록 거세지고 있는 나쁜 여론들을 잠재우고 선팬심을 되돌리기 위해서라도 사우스햄튼전에서 자신의 진가를 보여줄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는 중앙에 자리 잡은 손흥민을 보며 cutback 패스를 날리자 손흥민은 이 찰나의 순간을 정확히 포착. 수비들을 뚫어내는 마지막의 방향만 살짝 돌려놓는 가벼운 슛으로 토트넘의 두 번째 골을 성공시킵니다. 영국 축구 전문가들은 이 순간 엄청나게 놀라지 않을 수 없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손흥민의 주변을 감싸고 있던 수비수가 자그마치 3명이 있었던 상황에 완벽한 위치 선정을 할 수 있는 건 웬만큼 이름 있는 공격수들도 하기 어려운 동작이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슈팅할 때도 각이 전혀 나오지 않은 상황이었음에도 순간적으로 골키퍼를 속이는 반대 동작은 손흥민이 양발잡이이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환상적인 장면이기도 했지요. 재밌는 건 전반 내내 손흥민에게 믿음을 보이지 않았던 메디슨조차 은근슬쩍 세리머니에 끼며 그간의 불화설을 잠재웠다는 점인데요. 각종 논란이 들릴 수 있으나 이날 경기 시작 전 관중석에서는 약간의 야유 소리가 들리기도 했지만 또다시 손흥민은 실력으로 증명한 것인데요. 두 골만으로 사실상 승기를 잡은 토트넘은 언제 그랬냐는 듯 과거 강팀의 면모를 보이기 시작합니다. 공수 양면에서 활발한 전개로 사우스햄튼의 숨통을 조이기 시작했고 이후 당연하게도 사우스햄튼의 슈팅 기회는 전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오늘따라 손흥민의 크레이지 모드가 발동되면서 다급해진 사우스햄튼 감독은 손흥민 한 명을 막기 위해 토트넘 이선에게 공간을 완전히 열어준 건데요. 45분 동안 토트넘이 실행한 모든 공격은 예리하게 파고들었고 수비를 간단하게 따돌린 손흥민의 천금 같은 크로스 상황에서 파페사르가 수비에게 막히자 손흥민이 다시 한번 공을 빼서 파페사르에게 패스. 워낙 절묘한 패스에 그의 슛을 막을 사우스햄튼 수비수는 아무도 없었죠. 손흥민이 결국 토트넘의 중심이자 핵심 자원임이 다시 한번 증명되면서 경기 종료 후 영국 축구계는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특히 이번 경기 전반전은 손흥민의 장점이 모두 드러난 에센스 같은 한 판이었는데 가장 의외였던 부분은 리더십이었다는 평가인데요. 토트넘 내부에서도 손흥민은 모든 팀 동료들과 소통이 가능한 선수지만 리더십이 특출하지 않다는 평가를 했는데 이는 최악의 실수였다. 캡틴이 된 손흥민은 리더십의 진가를 완벽하게 드러낸 게 바로 이번 경기였는데 소통은 기본이자 말이 아닌 행동으로 모범을 보이면서 트렌디한 소통형 주장의 모습을 보였기 때문이다. 심지어 정신적 어려움을 겪는 선수단의 기를 살리기 위해 자신이 충분히 마무리할 수 있는 상황임에도 어시스트로 방향을 틀었고 덕분에 파페사르와 메디슨 모두 나란히 골을 넣을 수 있었다. 게다가 그는 현재 반대쪽 측면에서도 여러 번의 키패스를 보낼 정도로 성장했다. 잔실수가 없진 않았지만 적어도 전반전에 그가 없었다면 토트넘의 패스를 주도할 선수는 없었다. 고 봐도 됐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날 손흥민의 평점은 9.3점으로 양팀 선수 중 최고였으며 최소한의 절제된 움직임에도 터치 22번, 패스 성공률 88%, 이 밖에 키패스를 적절하게 뿌려주며 동료들에게 많은 기회를 제공했는데요. 재밌는 건 손흥민의 이 같은 연속 득점 행진이 지난 시즌 기록보다 훨씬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는 겁니다. 스카이 스포츠에 따르면 해리 케인이라는 주포를 잃어버린 토트넘이 이길 때나 질 때나 항상 비슷한 스타일을 유지했고 이는 토트넘이 이길 수 있는 경기에서만 이길 수 있었던 고질적인 병폐를 의미했습니다. 진두지휘하는 손흥민은 보다 자유로운 룰에서 토트넘의 변화를 이끌고 있다. 이는 토트넘이 선택할 수 있는 전략이 그만큼 무한해졌다는 걸 의미합니다. 토트넘은 초반 부진했던 듯 싶었지만 결국 12위 자리를 탈환했고 이번엔 정말로 챔피언스리그 진출 자격을 얻을지 모른다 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더 충격적이었던 건 아직 손흥민의 몸 상태가 100%가 아니었다는 것인데요.
실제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경기 후 인터뷰를 통해 최근 토트넘 선수들의 부진으로 결과를 장담하기 어려웠지만 손흥민이 그들의 공백을 잘 메워준 덕에 승리할 수 있었다 고 밝혔습니다. 특히 손흥민은 지난 첼시전 부상 이후 자주 명단에서 제외되면서 부진한 출발을 보여야 했다고 고백하면서도 손흥민은 팀에 대한 책임감 때문에 부상을 참고 억지로 경기를 뛰었다는 사실을 뒤늦게 털어놓으며 나는 그 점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한다. 손흥민은 골도 훌륭했지만 동료들에게 보낸 어시스트는 결정적인 순간에 나올 법한 월드클래스급 크로스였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그의 저력은 이미 여러 번 증명됐다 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오직 손흥민만이 보여줄 수 있는 자질이다. 가장 힘든 리그로 정평난 프리미어리그에서 세운 기록들과 골 기록을 보면 알 수 있다. 그동안 토트넘이 들쭉날쭉한 성적을 보인 이유를 묻는 질문에 관해서는 이미 모두가 알고 있지만 토트넘의 핵심 선수는 손흥민이다. 그의 컨디션에 따라 성적이 좌지우지되는 건 당연한 이치다. 그가 팀에 안정적으로 기여할 때면 토트넘은 항상 승리했고 그렇지 않으면 종종 패배나 무승부를 기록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존재 자체만으로 손흥민은 매번 경기를 뒤집어버리는 저력이 있다는 것이고 그가 정상 궤도로 돌아온 이상 프리미어리그 경쟁팀들은 잔뜩 긴장해야 될 것이라고 강조하기도 했죠. 오늘 또다시 프리미어리그 역사의 기준을 새로 쓴 손흥민. 이번 경기는 그가 왜 늦은 나이에도 빅클럽들의 구애를 받는지 여실히 증명된 한 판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